건프라보 채널. 네, 안녕하세요. 건프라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열네 번째 사도인 제르엘을 만들어 봤습니다. 제르엘은 에이티 필드가 다른 사도들보다 강하기 때문에 극장판에서는 최강의 거절 타입이라고 소개되기도 합니다. 티비에이에 연출된 것처럼 이호기도 제르엘에게 덤비지만 팔과 머리가 날아가게 됩니다. 영호기도 엔투 지뢰를 들고 와서 자폭을 하지만 이길 수가 없는데요. 이 부분은 이전에 만들었었는데요. 이번에 만든 베이스와 연결해서 같이 연출을 해봤습니다. 초호기도 제르엘에게 당하지만 나중에 각성을 하면서 이기게 됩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당하는 장면까지만 이렇게 연출을 해봤습니다. 우선 이번 영상의 여러가지 포인트를 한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제품의 언박싱을 해볼 거고요. 두 번째는 앞에서 보신 것처럼 다양한 종류의 팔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는 마스킹입니다. 워낙 곡선이 많은 제품이라서 어떻게 쉽게 마스킹 할 수 있는지 알아볼 거고요. 전사지와 알루미늄 케이스를 이용해서 간단한 베이스를 만드는 방법, 마지막으로 납땜 없이 엘이디를 어떻게 진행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프라보 채널. 우선 언박싱 먼저 해볼게요. 이번에 만든 제품은 천구백구십칠 년에 나온 제르엘 프라모델이고요. 제가 검색을 좀 해봤는데 아마 한국 유튜브에서는 최초로 공개되는 것 같습니다. 정식 수입된 제품으로 구십칠 년 사월에 들어온 제품이고요. 이십사 년 가까이 된 제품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구성은 아주 간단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러너는 총 두 장과 고정핀이 들어가져 있고요. 박스에 먼지가 너무 많아서 닦아내고 촬영했는데 러너 안에도 먼지가 너무 많아서 간단하게 세척을 한 후에 조립을 진행해줬습니다. 조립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사실 설명서는 누락돼서 없었는데 설명서 없이 십 분 안에 만들 수 있는 키트이었어요. 이상하게 사도들은 보다 보니까 정말 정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간단할수록 도색이 어렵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다양한 방법으로 팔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티 크기의 프라판을 폭에 맞게 잘라주시고요. 잘라준 후에는 옆면이 거칠게 일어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칼로 한번 더 정리를 해줬습니다. 팔 고정을 위해서는 두 개의 구멍을 뚫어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드릴로 구멍을 만들어 줬습니다. 프라판을 변형할 때는 열을 가해줘야 되는데요. 고무줄을 이용해서 고정을 하시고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열을 충분히 주신 후에 찬물에 담궜다 꺼내는 과정을 반복해 줄 겁니다. 이렇게 하면 열을 받아서 휘어진 프라판이 차가운 물을 만나면서 그 상태가 고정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두 개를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초호기를 공격하는 두 개의 팔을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영 점 오 티의 얇은 프라판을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건데요. 얇은 프라판일 경우에는 손가락을 이용해서 강하게 잡아당기면 변형으로 인해서 자연스러운 곡선이 만들어집니다. 양쪽의 팔이 서로 교차되는 물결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회색과 보라색의 아크릴 물감을 섞어서 에바 이 호기의 피색상을 만들고 수세미로 도색해줬습니다. 이렇게 이 호기가 제르엘에게 공격당하는 모습을 연출을 해봤습니다. 마지막은 물결치는 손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프라판 끝에 커터칼을 이용해서 손가락 모양을 만들어 줬습니다. 이번에는 뜨거운 물에 넣고 집게를 이용해서 굽히는 과정입니다. 변형된 이후에는 바로 차가운 물에 넣어서 식혀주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줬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결과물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건프라보 채널. 다음은 엘이디를 넣는 과정인데요. 엘이디는 어렵게 느끼실 수 있지만 납땜 없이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으니까 이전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사용한 엘이디는 해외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이전 영상에는 해외 직구 방법까지 기입해 놓았으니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에서 구 볼트 건전지 홀더를 사용했고 지금도 사용하고 있습니다만 따라하신 분들 중에서 엘이디가 타버린 분들이 있다고 하셔서 가능하시면 삼에서 사 볼트 사이에 배터리 홀더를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엘이디를 넣을 수 있도록 눈 쪽에 드릴을 이용해서 구멍을 뚫어줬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아주 작은 엘이디 제품입니다. 이런 식으로 꽂아보고 나니까 눈과 엘이디의 거리가 멀고 윗부분에도 불빛이 나오는 게 확인이 됐어요. 저는 눈 부분에만 불빛이 나오게 하고 싶어서 타미야 에폭시 퍼티를 이용해서 이 부분을 수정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일 제, 이 제를 찰흙처럼 잘 섞어줬고요. 타미야 조색 스틱을 이용해서 앞부분의 모양을 다듬어가면서 속을 채워주는 과정을 진행해줬습니다. 그 다음에는 눈 부분과 입 부분에 퍼티가 튀어나오지 않도록 도료 스틱을 이용해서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시고요. 물을 조금 묻혀서 표면이 깔끔하게 되도록 마무리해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건조가 된 후에는 이렇게 눈 부분에 드릴로 구멍을 뚫어줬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에 엘이디를 두 개 부착을 해줄 건데요. 이때는 순간 접착제나 테이프보다는 유브이 퍼티를 이용하시면 간단하게 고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 모두 작동이 되는 것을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연결한 선은 다리 쪽으로 선이 빠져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건데요. 선 길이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추가 연결 케이블로 길게 연장을 해줬습니다. 연장을 하면서 두 개의 엘이디를 같은 극끼리 연결해서 동시에 작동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터리 홀더와 연결을 해서 불을 켜보니까 눈 부분에 불빛이 나오긴 하는데 얼굴 옆면의 빈틈으로도 불빛이 보이더라고요. 이 부분이 보기 싫어서 퍼티로 똑같이 메꿔주는 작업을 진행을 해줬습니다. 퍼티를 충분히 묻혀주고 스틱을 이용해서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신 후에 면봉에 물을 묻혀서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는 과정을 진행을 해줬습니다.
연장해준 케이블은 다리 부분으로 나갈 수 있도록 드릴로 아랫부분에 구멍을 만들어줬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 다리에는 몸통과 베이스를 연결하는 고정핀을 순간 접착제로 연결해줬습니다. 그 다음 무수지 접착제를 이용해서 몸통 옆면에 빈틈을 없애줬습니다. 오래된 제품이라서 단차가 안 맞는 부분들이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 몸통을 세우는 받침대가 있어요. 엘이디 케이블이 받침대 아래로 내려가기 위해서 양옆에 추가로 구멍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지샥을 사면 이런 육각 모양의 케이스가 오는데요. 이걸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 육각 케이스에 구멍 위치에 맞게 구멍을 뚫어줬고요. 안쪽으로 케이블을 넣어서 케이스 안쪽에서 선이 연결되도록 만들어 줄 겁니다. 별도의 작동 버튼을 밖에 만들지 않고 그냥 케이스를 열고 버튼을 작동하고 닫는 방식으로 간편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사실 작업하면서 엘이디가 끊어지면 어떡하나 걱정이 많이 됐습니다. 몸통 옆면을 다 접착했기 때문에 어, 걱정이 많았는데 잘 작동이 돼서 다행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사포를 이용해서 몸통 측면을 갈아낼 건데요. 물을 묻혀서 사포질을 하시면은 먼지가 많이 날리지 않게 깔끔하게 사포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방식을 추천드리고요. 이 팔 부품은 몸통 안에서 연결이 돼야 되는데 접착을 벌써 했기 때문에 이 연결 부분은 제거를 해줬습니다. 대신에 굉장히 헐거워졌는데요. 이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드릴로 구멍을 만들어 줬습니다. 이후에는 일 티짜리 황동핀을 꽂아서 조금 더 견고하게 고정될 수 있도록 만들어 줬고요. 최종적으로 결과물을 보시면은 굉장히 견고하게 고정이 잘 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건프라보 채널. 다음은 컬러 도색입니다. 우선 눈 부분은 안쪽에 엘이디가 도색되지 않도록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눈 부분을 막아줬습니다. 처음에는 나즈카 헤비 서페이서를 뿌려서 전체적으로 회색 톤을 한번 만들어줬고요. 옆부분은 사포질로 인해서 패널 라인이 좀 많이 지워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은 패널 라인 테이프와 패널 라이너를 이용해서 패널 라인을 다시 만들어주는 작업을 진행해줬습니다. 뉴트럴 그레이 오 번 컬러를 이용해서 부품의 검정색이 될 부분에만 전체적으로 뿌려줬고요. 그 다음에는 뉴트럴 그레이 사 번과 오 번을 섞어주시고 에어브러쉬의 압력이 이렇게 얇은 선들이 나오게 만들어주세요. 이제 명암 도색을 진행할 건데요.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조금 더 밝아질 수 있도록 뿌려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얇은 선들을 여러 번 겹쳐주면서 밝게 만들어주시면 자연스럽게 작업이 되고요. 이 윗부분의 양옆과 뒷부분에 볼록 튀어나온 부분도 똑같이 명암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는 어두운 색을 만들어 줄게요. 뉴트럴 그레이 오 번과 블랙을 섞어서 조금 더 어두운 부분, 팔 아랫부분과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들을 어둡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진행을 해줬습니다. 흰색을 제외한 명암 도색에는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의 색상을 섞어주는 게 자연스럽게 명암 도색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르엘의 양옆에는 주황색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곡선 마스킹을 사용했는데요. 노란색의 일반 타미야 마스킹으로는 이렇게 곡선이 많은 경우에는 사용이 어렵습니다. 타미야의 곡선 마스킹은 강하게 잡아당기면 늘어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쉽게 마스킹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 밀리미터짜리 마스킹 테이프는 하나 정도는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넓은 면을 아주 빠르게 마스킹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나즈카 핑크 서페이서를 뿌려줄 건데요. 우선 전체적으로 검은색이 뿌려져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주황색을 뿌리면은 굉장히 어둡게 나옵니다. 사자비 레드 컬러와 에바 프로토 옐로우 색상을 섞어서 주황색을 뿌려줬습니다. 총 네 군데를 뿌려줬고요. 이후에는 이 주황색에 노란색을 조금 더 섞어서 밝은 주황색을 만들어서 볼록하게 튀어나온 부분에 명암 표현을 해줬습니다. 뿌리고 나서 보니까 오렌지 컬러가 조금 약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렌지 클리어를 가볍게 뿌려주시면은 명암도 살려주면서 주황색도 조금 더 선명하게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르엘의 가운데는 원형으로 마스킹을 해야 되는데요. 이 부분은 올파의 원형 커터를 이용하시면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에 사용했던 사십 밀리미터 타미야 마스킹을 준비해 주시고요. 우선 반지름의 크기를 재서 원형을 하나 만들어 줬습니다. 조금 더 큰 원을 만들기 위해서 한 번 더 절단을 해줬고요. 강하게 눌러서 절단을 하시면은 마스킹이 뭉개지기 때문에 가볍게 여러 번 돌려주신 후에 핀셋을 이용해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번거로운 부분도 쉽게 마스킹 하실 수가 있고요. 붙인 후에는 위아래로 연결되는 부분을 칼로 잘라서 간단하게 마무리하였습니다. 그 다음 작은 곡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원형 펀치 툴을 이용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마스킹 위에 강하게 눌러주신 후에 곡선 끝부분에 붙이고 나머지 부분은 테이프를 이용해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흰색이 도색될 부분의 마스킹을 완료를 해줬고요. 떨어지지 않게 도색 전에 한 번 더 경계선을 잘 눌러줬습니다. 그 다음 화이트 색상을 뿌려줄 건데 흰색의 명암 도색은 조금 더 쉽습니다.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들만 먼저 조금씩 뿌려주시기만 하면 되고요. 앞부분에 튀어나온 부분들을 잘 뿌려주시고 뒷부분에 이렇게 귀엽게 튀어나온 엉덩이 부분도 동그랗게 돌려가면서 뿌려주시면 됩니다. 등 부분에는 허리 부분이 들어가져 보이도록 양옆 부분을 밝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해줬고요. 그리고 볼록한 부분과 연결되는 부분들도 이렇게 흰색을 연결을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거리를 약간 둔 상태에서 전체적으로 흰색을 뿌려주시면은 흰색의 명암 표현은 정말 쉽게 완료가 됩니다. 팔 부분은 이런 식으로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이 만나는 부분이라서 도색이 힘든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곳은 포스트잇을 이용하시면 쉽습니다. 우선 밝게 하고 싶으신 부분 앞에 포스트잇으로 막아주시고요. 뿌리신 후에 떼시면은 이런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이렇게 꺾이는 부분들은 에어브러쉬의 각도를 위로 세워서 뿌려주시면은 쉽게 도색이 되고요. 이후에는 거리를 두고 전체적으로 흰색을 뿌려주시면은 이렇게 또 쉽게 명암 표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스킹을 제거를 해봤는데요. 걱정했던 것보다 마음에 들도록 작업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곡선이 많다 보니까 수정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럴 때는 라카 도료로 붓도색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앞에 사용했던 색상에 이렇게 세필붓을 이용해서 발라줄 건데요. 같은 색상을 이용한다는 장점이 있지만 수정이 어렵다는 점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이제 코어를 칠해 볼 건데요. 이번에는 블루텍이라는 마스킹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찰흙을 붙여서 마스킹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말랑말랑해지도록 만져준 후에 마스킹이 필요한 부분의 거리를 약간 두고 붙여주시고요. 이쑤시개나 도료 스틱을 이용해서 안쪽까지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부분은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가려주시면 되고요. 이번에 overcoating을 하기 위해서는 골드 컬러를 먼저 뿌려놨고요. 그 다음에 레드 클리어를 뿌릴 건데요. 가이아노츠 레드 클리어는 한국에서 더 이상 구할 수가 없습니다. 아이피피에서 나온 애플 레드 클리어가 굉장히 똑같기 때문에 한국 분들은 이걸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클리어 도료를 뿌릴 때는 한 번에 많이 뿌리지 마시고 여러 번 나눠서 뿌려주시면 이렇게 선명한 코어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얼굴 같은 경우에도 모양이 복잡하기 때문에 똑같이 블루텍을 이용해서 마스킹을 해줬고요. 화이트 컬러를 가볍게 뿌려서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건조가 다 완료됐고요. 블루텍을 제거를 해보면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떨어집니다. 근데 코어 안쪽에는 또 선이 하나 더 있어서 조금 덜 깔끔하게 떨어지긴 했는데요. 이전에 이호기 비스트를 만들 때도 똑같이 블루텍을 사용했었는데 보이시는 것처럼 제거가 쉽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블루텍을 추천드리고요. 이번에는 에나멜로 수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타미야 레드 클리어를 이용해서 코어 부분에 제대로 도색이 안 된 부분들을 이쑤시개로 도색을 해줬습니다. 다음은 타미야 무광 블랙 컬러를 이용해서 눈 안쪽과 입 안쪽 부분을 검은색으로 도색을 해줬는데요. 엘이디까지 닿지 않도록 조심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패널라인 악센트를 이용해서 얼굴 부분에 먹선을 넣어주는 작업을 진행을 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에나멜 신너를 이용해서 에나멜 부분을 수정을 해줬는데요. 가이아노츠의 피니시 마스터와 면봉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튀어나온 부분들을 닦아줬습니다. 이렇게 해보시면 큰 도색은 이제 다 끝이 났고요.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퓨어 블랙을 이용해서 고정핀이 보이지 않도록 만들어줬습니다. 건프라보 채널. 다음은 케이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는 백색의 전사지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한 작업은 신도쿄시 디오라마 때 투명 전사지를 이용했었는데요. 그때는 베이스가 회색으로 되어 있어서 검은색으로 출력된 게 잘 보였는데요. 이번에는 검은 색깔 베이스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투명으로 하면은 글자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백색 전사지를 사용을 해줬고요. 포토샵으로 디자인을 만들어서 모양대로 잘라준 후에 물에 불려서 붙여봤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생각보다 튼튼하기 때문에 그냥 손으로 가볍게 위치를 잡아주시고 휴지를 이용해서 안쪽에서 밖으로 물기를 빼주시면 바로 완성입니다. 추가적으로 인터넷에서 발견한 귀여운 제르엘도 옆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베이스는 쉽게 완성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베이스 안쪽으로 배터리 홀더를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요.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납땜이 필요 없기 때문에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만 잘 연결해서 전기 테이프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버튼을 켜서 작동이 되는지 확인을 해봤는데요.
작동이 잘 되더라고요. 정말 가장 떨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제르엘 눈에 엘이디를 심어준 게 정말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사진 찍을 때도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마감재를 뿌려줄 건데요. 슈퍼클리어 반광을 뿌려줄 겁니다. 직사광선에 노출되면 흰색 부분이 노랗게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유브이 커트로 된 마감재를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나온 제품은 정말 구하기도 힘든 키트이어서 정말 정말 열심히 만들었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만족스럽게 나와서 정말 좋았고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건프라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